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바다를 사랑하는 남자, 예. 낚시를 사랑하는 남자, 예. 갯바위를 사랑하는 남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남자, 예. 바다의 폭군, 지지맨 형입니다. 모두 반갑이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채비부터 하고, 어디 있으면 저기 초고수 감성돔, 참돔 그때 80, 예, 마리수로 뽑으신 8자, 7자, 6자요. 막 하루에 열 몇 마리 잡으신 분. 예. 효도 범서입니다. 효도. 오, 왔어. 왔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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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봐봐요. 제가 진짜 같이 동출한 이유가 있어요. 와, 뜰채 준비하겠는데? 거의 크다. 와, 와, 왔어. 예? 저, 모래 걸리는 거 아닙니까? 옆으로 빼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자다. 4자. 우와, 뭐야, 4자. 30 후반. 30 후반. 와, 30 후반. 이야, 역시 대단하다니까. 이게 내가 그냥, 와, 또 여기서, 제가 뜰채가 안 되네. 야, 죄송합니다. 들어와. 했습니다. 와, 아니, 뜰채가 이렇게 무겁습니까?
아, 이 메다 좀 방파제용으로 이불로 좀 길게 해놔.
아, 그렇죠. 와, 역시 진짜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야, 30, 한 5? 35 되겠는데요? 예. 와, 역시 고기님 반갑습니다. 바람마냐님 반갑습니다. 잘하신다니까요. 이 들물포인데 날물에 고기 걸어불잖아요. 예, 날물에 걸어불어요, 고기를. 응? 아, 사이 딱 튀고 가는. 오, 37, 8 되겠는데요?
한 7, 8 나오겠네.
예, 37, 8 되겠네. 나 그냥 바로 갖다 댔는데 35가 그냥 넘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봐봐, 고기 봐봐. 이야, 이거 37에서 8 정도 되겠는데? 방금 얼추 재보니까, 방금 딱 되니까 35가 그냥 넘어버렸어요. 와, 37, 8 되겠는데, 봐보세요. 요. 와, 여기는 진짜 5자 나오는 고기가 53도 내가 보고 4도 잡으셨고. 아, 진짜. 와, 진짜 이 형님 낚시 정말 잘하신다. 내가 항상 야, 전유동, 반유동 섞어가면서 봐. 감시 올라오잖아. 4자 올라오잖아. 예? 참돔이에요, 참돔. 와, 참돔이 올라오네. 와, 참돔이 올라오네. 3자 참돔. 야, 좋다, 방 좋다.
감시출하면서 참돔이 올라오고. 낚시 진짜 잘한다, 이제. 낚시 정말 잘하시죠. 이 정도는 돼야지랑. 진정하고, 이제. 응? 오메, 오메, 카메라 돌아갑니다. 잠시만요. 이 정도 돼야죠. 이거 보이십니까? 참돔, 감성돔. 감성돔 하나는 37, 8, 하나는 33에서 4 사이. 오케이? 빵 좋잖아. 정말 진짜. 어? 왔다. 왔다, 또 왔다. 아. 그냥 가져가 버리던가요? 맞네. 잡은갑다. 잡은 거 아닌데? 또 성대인가? 아닌데? 이거는 박압습니까? 이거 박압네. 이거 박압어, 이거 박압어. 잡은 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성대인가? 아니, 성대 맞네. 아닌가? 성대 맞네. 아, 또 이것이 박으니까 크게 보이지. 소리 봐봐, 이거. 성대 소리. 응.
한번 살짝 들어가지고.
나 걸린.
다리 땡기라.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먼저 땡기라. 끝났어.
왔다, 이번에. 잡았다. 이번에 왔다. 여 어디 있어요, 여?
그 앞에 이쪽으로, 내 쪽으로.
아, 왔어, 왔어. 왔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나 이리 가요. 아, 이거 담배 땀에 그 카메라 비춰야 되는데. 잠깐, 담배. 아, 담배 안 태우시죠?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역시 고수야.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형님. 형님. 왔어, 왔어. 아, 뭐 전화해, 전화하지 마세요. 누가 전화해. 왔어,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와, <laughs> 어, 예. 아, 예. 빠빠빠꾸. 올라와. 어, 어.
와, 한 마리 했다. 와, 거기 붙었다. 거기 붙었어. 사이즈 좋아. 자, 사이즈 좋아요. 아, 잘하면 사자 되겠다. 나 기록 깨겠다. 갯바위 기록. 일단 제보. 잠깐만. 와, 세상에. 사자 넘겠는데. 아, 봐봐요. 끝에 살짝 걸렸어. 이것도 빠질 뻔했어. 와, 어마어마하네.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자, 이게 바로 미조 감성돔입니다. 아, 무조건 40 넘은 것 같아. 진짜로. 이번에 자신 있어. 43에서 4. 43에서 4. 예. 자, 지금 현재 감시. 자, 이만큼 잡았어요. 아, 하나는 4자 이상. 38, 34, 35, 40, 내가 봐서 41, 2, 참돔, 3돔, 35. 이렇게 해서 현재 6마리.